다음 식이 모두 완전 제곱식이 되어야 할 때 양수 AB에 대해서 AB의 값을 모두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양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원래는 여기에 네모가 들어가면은 그 값은 몇 개? 한 개가 다 나오지만 이 가운데 x의 계수가 나온다라고 했으면 여기는 뭐가 나온다고 해서 두 개가 나온다고 조심해야죠. 그래서 문제에서 완전 제곱식 되는 똑같아야 돼. 여기는 5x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5x. 여기는 뭐뭐 했더니만 10이 나오냐. 여기는 2하고 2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의 값은 얼마? 4가 되어야지만 완전제곱, 즉 5x 플러스 2에 대한 것의 완전제곱의 형태가 나올 것이고, 얘는 x하고 x하고 여기는 똑같아야 되니까 뭐야? 8, 8에 64겠네요. 8, 8. 그래서 여기는 8과 8이니까 여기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b라는 값이 나올 것은 16이 나오거나 또는 마이너스가 붙으면 뭐가 나오겠어? 마이너스 b 분 자체가 마이너스 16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b의 값은 뭐 또는 뭐가 된다? 플러스 마이너스 16이 되는데 b의 값이 양수라 했기 때문에 b의 값은 얼마? 플러스 16만 가능하다. 그래서 a의 값은 얼마였어? 4였고 b의 값 16이었으니까 ab의 값은 64가 된다 볼 수 있겠네. 64 곱하라고 했으니까.